가수 임영웅이 10월 컴백을 확정했다. 26일 스포츠 경향 취재에 따르면 임영웅은 다음 달 9일 새 싱글을 발표한다. 현재 신곡 발표를 앞두고 컴백 막바지 준비에 한창인 것으로 알려졌다. 임영웅은 최근 한 유튜브 채널을 통해 개인 헬스트레이너 등이 함께하는 조기축구팀 합숙 현장을 공개하며 컴백을 앞두고 체중 관리를 하고 있다고 팬들에게 살짝 귀띔하기도 했다. 2020년 방송된 TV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에 출연해 탄탄한 보컬과 훤칠한 비주얼로 일약 스타덤에 오른 임영웅은 이후 발매하는 노래마다 음원 차트를 점령하며 뜨거운 인기를 구가하고 있다. 지난 6월 공개된 자작곡 모래 알갱이 역시 국내 주요 음원 차트와 음악방송 정상을 차지하는가 하면 지난 17일 뮤직비디오가 1,500만 뷰를 돌파하는 등 여전히 사랑받고 있어 새롭게 발매되는 싱글 또한 놀라운 흥행 기록을 써내려갈 것으로 이목이 쏠린다.